와우. 와! <laughs> 슛! 아, 지랄. 이거 레나타도 망해가지고 이거 맞냐? 이거 그냥 돈벼락이다 생각하고 쓸까요? 그래야겠는데. 그래도 벤군이니까 피관리라도 조금 시켜. What? 잠깐 잠깐 이머전시. 아, 이 기분 안 좋을 때 나 챙겨주는 건 위치밖에 없다니까. 실험체가 한 명 있긴 한데 알파노. 실험체 뭐? 에? 한 명만. 다다다다다. 어, 이러면은 트위치가 많이 좋지. 트위치의 레드는 그냥 신이지. 트위치의 워모그도 신이지. 그냥 뜨면 돼. 여기서 여기서 난동꾼 상징 딱 뜨게 그냥 다 해놨으니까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. 파티까지 다 열었어 이미. 난동꾼 상징 너만 오면 go. 돈꾼이엠만 오면 바로 go. 아, 잠깐만. 일단 이러면 대관식이 나을 것 같긴 하거든. 난동꾼 상징 여기서 후라이팬 가져오지 뭐. 여기서 육 렙 상점에서 문도 앨리스 그냥 딱! 딱! 이 번 오 번 페이지 하나 둘 셋 딱! 트위치 왜 사놓냐 쟤. 잠깐만. 라위에 하나 빼고 아니 화공보다 더 많이 쳐. 아니 화공 피관리 잘했다. 아, 영브 조금 애매하고요. 난 이거 킵한다 치고. 아, 아, 내 난동꾼이. 아, 이러면 좀 어지러워. 대관식 있어서 그나마 팔 레벨 필드가 나오는데. 아, 트위치 개맛있게 때렸는데? 뭐 딱, 그 뭐 한 대만 딱! 한 대만, 한, 한 대만, 한 대만. 아우. 얘 구인수 져야겠는데? 구인수 없으니까 이거, 이걸 질려 하네?
팀의 상황이 안 좋습니다만.
음, 대관식이 훨씬 셀 것 같은데? 아니 얘 진짜 너무 살살 맞았다. 이거 살짝 게임 터졌는데? 얘가 그냥 쓰레기 화공 나오길 바라야겠는데? 안돼! 안돼! 어, 어. 얜 이겨야 돼. 쟤 때문에 돈 다 박았는데 쟤한테 졌다? 그냥 어지러워. 난도질. 아, 자, 써야 될 것 같은데? 돈 아끼고 구랩 가서 캐틀이랑 뭐 제이스. 어, 오백을 안 먹었어? 야, 이건 인정이지. 저 살려줘. 야, 아니, 야. 아니, 좋은 거 두 개를 주는데? 끝났네. 나이스. 제이스. 제이스. 오케이. 아이씨, 코그모까지 찾았네. 최대한 피관리해야 돼. 최대한 살살 맞아야 선방한다. 여기서 조용히 문삼?
아, 앨리스. 와, 이거 선도자 앨리스여서 크랙 날 뻔했네. 두 번 맞았으면 터졌겠는데? 잠깐만, 문도가 너무 못 버텼는데 이거 아니지 않나요? 이거 아니잖아. 야. 아, 자, 이런 짜바리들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 지금. 오케이. 앨리스까지 잘 들어가서 무조건 이길 듯? 오, 나이스. 오, 예쁘게 들어갔고. 피관리만 잘하면 일 등. 이거 구인수 가져오고 싶긴 하다. 트위치 구인수로 바꾸고 대환식 해주고. 솔직히 구인수 먹으면은 구인수 먹으면 저격이지. 구인수 먹으면 오백 원 단위야. 그렇지. 이 등만 시켜주세요. 나이스. 이거 진짜 이 등 하겠는데? 계속 안 만나. 근데 여기서 만나는 게 좋을 듯. 룩스테이지에서 맞으면 그것도 또 문제여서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긴 하고. 그냥 했어. 텔부방 뜬 거 살짝 신의 한 수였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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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실코 한 마리 남았네. 줘, 줘, 줘. 그냥 찍으라 해. 어, 편히 찍으셔. 다 해도 되는데 나 이 등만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편히 해, 편히 해. 둘이 뭐해, 이거? <laughs> 뭐야, 뭐야 이거? 앨리스 안 피하지. 그냥 미쳤지. 수수맹 앨리스인데 이걸 안 피해? 그냥 바로 딱! 엥? 일단 죽어. 일단 죽으시고. 이러면 이 등 확정인데 거의. 내려와, 내려와. 네, 내려와.
딱 한 마리만 잡자. 한 마리만 잡고 최살맛. 오케이, 한 마리. 오케이, 두 마리. 오케이, 최살맛. 찍어 찍어 찍어. 지금 찍어야 돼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어, 아니 이걸 피했어? 음, 내 손으로 죽여줄게. 편히 들어가자. 어, 아, 앨리스 점프 미쳤고 그냥. 한 발, 두 발, 세 발. 뿌이. 문도? 가비. 형님, 어, 편하, 편하게 드세요. 네, 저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으아. 나이스 문삼. <laughs> 오케이.